안녕하세요, 콩알맘입니다. 삼월 칠일 월요일 어, 병원에 다녀왔고요. 지금 병원 주차장입니다. 초음파 받고 이번에는 그러니까 총 시술 차수로 십이 차인데요. 냉동이식 삼 차에 해당하고 어, 이번에는 자연주기로 냉동이식을 하려고 합니다. 저번에 이제 채취해서 두 개 냉동해 놓은 게 남아 있어요. 총 다섯 개에서 저번에 십일 차 때 세 개 냉동이식 했었고 영 점 팔오로 비임신 종결됐었고, 바로 이월 이십일일 날, 어, 피검사하고 이제 비임신 종결된 후로 그 당시에 상, 상담을 할 때 바로 시작할 수 있냐고 물어보니까 선생님 바로는 시작할 수 있는데 자연주기로 해야 된다고 해서 자연주기로 시작하기로 하고, 생리 시작하면 전화 진료를 해서, 어, 이제 일정을 잡기로 했어요. 그래서 이십일일 월요일 날 피검사하고 토요일쯤 생리를 시작했고, 이제 토요일 날은 병원이 안 하니까 월요일 날 통화해가지고 삼월 칠일 날 오라고 해서 예약을 잡고 왔습니다. 어, 저도 이제 자연주기는 처음인데 인공주기하고 자연주기 이제 차이점이 뭐냐면, 인공주기는 이제 프로기노바 약을 써가지고 내막을 두껍게 한 다음에 채취 한 일주일 전쯤에 프레, 프로게스테론도 같이 주사를 하거든요. 그래서 내막을 만든 다음에 배란 안 한 상태에서 이제 이식 날짜를 내막 두께를 조정해 가지고 어느 정도 두꺼워졌을 때에 맞춰서 이식을 하는 거고, 자연주기 같은 경우는 제 주기에 맞춰서 그냥 자연스럽게 배란되는 거 확인하고 내막 두께 두꺼워지면 이제 이식하는 건데, 어, 변형 자, 자연주기도 있더라고요. 찾아보니까 변형 자연주기는 이제 배란일 좀 가까워 가지고 난자 채취할 때처럼 난포 터뜨리는 주사를 어, 맞아서 나, 난자 나오는 걸 보고 난포 터지는 걸 본 후 배란된 거를 확인 후에 이식하는 게 변형주기고, 자연주기는 진짜 자연스럽게 배란되는 걸 확인하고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번 방법은 제가 처음 하는 거고, 지금 열두 번 하는 동안 약도 줄였다 늘렸다 써봤고, 뭐 이 약도 써봤다 저 약도 써봤다가 이제 할 수 있는 거는 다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이번에는 솔직히 할 수 있는 모든 방법, 그리고 처방도 프로게스테론도 타이오로 맞았었고, 어, 적극 처방이었고, 할 수 있는 방법은 다 썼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선생님하고 저번에 상담한 게, 요번에 만약에 이식을 해서 안 되면 그냥 내가 팔에서 십 킬로그램 정도 다이어트를 해보겠다. 이 방법 저 방법 썼는데도 안 되면 살이라도 빼보겠다. 뭐 살이라도 빼면 좀 건강해지지 않겠냐. 사실 제가 갑상선이 안 좋아지면서 수술 전에 이십, 삼십 킬로그램 쪘고, 갑상선수술 전후로 살이 쪄서 쪘다 뺐다 쪘다 뺐다를 좀 반복했는데, 사실 어, 갑상선이 안 좋아지면서 이게 살이 많이 찐 거기 때문에 좀 몸이 좀 부대끼기도 했고, 이게 수술 때문에 부대끼는지 살이 쪄서 부대끼는지 솔직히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일단은, 어, 제가 이번에 안 되면, 뭐 되면 좋겠지만 안 되면, 어, 한 팔 킬로그램에서 십 킬로그램를 감량 후 채취를 하고 신선을 할지 냉동을 할지는 또 그 당시 가봐서 결정할 것 같고, 오늘 이제 초음파 본 결과는 일단은 난포가 두 개 정도 보이는데 너무 작아요. 그리고 내막도 아직 준비가 전혀 안 된 상태고, 그래서 일단 처음부터 자연주기는 초음파를 많이 봐야 될 거라고 했고, 일단은 아직은 움직이지 않고 있다고, 그래서 다음 이제 선거 끝나고 구 일이 선거잖아요. 그러니까 십 일 날 목요일 오후 퇴근하고 진료를 보기로 했습니다. 아, 자연주기는 처음인데 일단 몸은 되게 편해요. 약을 쓰는 게 없기 때문에 부대끼는 게 없고, 저는 뭐 약을 먹는 약 같은 경우는 되게 속쓰림이 심하고 위장장애가 심해가지고 매번 고생하고, 주사 같은 경우는 많이 붓거나 좀 피곤하거나 이런 부작용들, 요번에 타이유 같은 경우는 이제 열 곳이 좀 펴가지고 좀 고생을 했고, 근데 요번 이식 때는 다른 이식 때하고 다르게 컨디션이 되게 좋았어요. 그러니까 이제 뭐 임신은 안 됐지만 저는 이제 좋게 생각하는 게 언젠가는 내 몸이 이렇게 적응하지 않을까. 왜냐면 그전에는 약 자체를 제 몸에서 못 버티는 느낌이 좀 많이 나서, 아, 이렇게 내가 힘든데 임신이 될까 하는 의문을 좀 가졌다면, 저번 차수에는 어, 이제 좀만 몸 관리하면 왠지 될 것 같네, 요런 느낌? 그러니까 이건 진짜 개인적인 정말 주관적인 내 몸에 대한 컨디션의 느낌인데, 컨디션이 또 좋다고 해서 임신이 바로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모르니까 일단은 제가 그 약을 견딜 수 있을 만큼 몸이 좋아졌다는 거에 저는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했고, 뭐 예전, 그러니까 이게 그렇잖아요. 횟수가 뒤로 갈수록 몸이 지치고 더 힘든 분들이 대부분인데, 저 같은 경우는 다행히도 뒤로 갈수록 컨디션이 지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뭐 난자 개수에 항상 비슷했기 때문에 뭐 좋아졌다 나빠졌다를 뭐 판단하기는 좀 그렇지만, 어쨌든 수정률이 퍼센트로 따지면 조금 좋아졌다는 거, 개수는 크게 차이는 없지만 몇 개 나와서 몇 개가 됐냐, 이게 수정률이 좀 좋아졌다는 거에 조금 희망을 가져보고, 일단 요번이 마지막 방법이다 보니까 사실 조금 어, 걱정이 되는 게 이 방법 저 방법 다 써봤는데도 안 되면 이제 방법이 없는 것 같은 거예요, 제 생각은. 근데 뭐 요즘 댓글에 자꾸 피지에스 안 하시냐고 그런 얘기를 하는데, 제가 커뮤니티에 이제 피지에스에 관한 글 제 생각을 좀 올려놓긴 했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배아, 배아도 너무 개수가 작고, 그 피지에스 하려면 계속 채취만 하고 일단은 모았다가 피지에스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한 번이라도 더 이식을 더 해보자는 주의라서, 사람마다 이제 생각하는 거나 가치관이나 뭐 여러 가지 자기가 추구하는 게 다르잖아요. 저 같은 경우는 뭐 어쨌든 기적도 있을 수 있는 거고, 또 의학적인 거나 과학적인 거 외에, 외에 뭔가 다른 변수들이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한 번이라도 이식을 더해서 뭐 진짜 때가 되면 되겠지라는 주의인데, 피지에스를 하려면 여러 번을 모았다가 이식하려면 아무래도 이식하는 시간, 시간이 좀 더 텀이 길어질 것 같고, 그래서 일단은 피지에스는 또 지금 다니는 병원에서 하지 않고 있고, 그래서 이제 만약에 피지에스를 하고 싶으면 차병원 계열로 옮겨서 전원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지금 선생님에 대한 만족도가 좀 커요, 저는. 그래서 제가 갑상선암 수술한 이력도 처음에 전원했을 때 다 가져오라고, 수술 기록 그리고 수술하기 전 상태에 나와 있는 그 기록지를 다 가져오라고 해서 그걸 다 살펴주셨단 말이에요. 근데 사실 그렇게까지 해주실 분이 몇이나 될까, 물론 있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서로 맞춰가는 과정을 몇 달을 이렇게 서로 맞췄는데, 합을 맞췄는데 또 새로운 선생님 만나서 지금 상황을 또 설명하고, 아 물론 기록지를 보면 아시겠지만 그런 시간들이 좀 저는 싫은 거예요. 일단, 일단 그래서 끝까지 믿고 가보자 지금 이러는 상태고, 지금 만약에 요번 차수도 실패하게 된다면 아 일단은 제 몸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고 배아가 일단은 약한 거 아닌가. 왜냐면 요번에는 내막도 좋고 좀 괜찮았어요. 근데도 안 된 거 보면 배아가 끝까지 버텨줄 힘이 없진 않았나 싶어서 일단 내 몸이 건강하고 보자 싶어서 한 십 킬로그램 정도, 팔 킬로그램에서 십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하고 다음 차수는 들어가는 게 어떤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. 근데 이제 냉동한 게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둔 상태에서 다이어트를 들어가면 너무 텀이 긴 것 같아서 일단 지금 냉동된 두 개를 이식까지 해보고 안 됐을 경우 한 팔에서 십 킬로그램 정도 다이어트를 해서 감량을 하고 다음 차수를 들어가자 이런 마음을 먹고 있는데, 일단 요번 차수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뭐 항상 할 때는 좋은 기운, 좋은 긍정적으로 항상 아 될 거야 라는 생각으로 시작하지만 뭐 사람이 항상 제 뜻대로 되는 건 아니니까 이 난임 부분에 있어서는. 그래서 일단은 임신이 되고 안 되고 문제를 떠나서 제 컨디션이 시험관을 하, 하, 하고 있는데 버틸 수 있는 정도로 컨디션이 많이 좋아졌다는 거에 저는 조금 희망을 갖고, 뭐 그전에는 진짜 그런 의문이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. 아, 이렇게까지 부대끼고 힘든데, 아, 임신이 될까? 아, 임신이 돼도 내가 버티기 힘들겠다, 요런 느낌이었다면, 지금은, 아, 지금은 임신이 돼도 조금 견딜 수 있겠다, 요런 느낌? 이건 진짜 느낌적인 느낌이기 때문에 온전히 성공할지 모르기 때문에 뭔가를 장담하거나 확신할 수는 없지만, 어쨌든 내 건강 상태가 예전에 비해서 조금 많이 좋아졌다는 거는 좀 느껴요. 관리한 만큼. 그래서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 들어요. 임신이 안 돼도 어쨌든 내 건강이 건강해지고 있으니까 천만다행이다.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하는 편인데, 아, 올해 안에는 조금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기대를 안 해야지 실망도 안 크기 때문에 기대를 하지 말자, 이런 생각도 커요. 사실 항상 매번 피검하고 나면 너무 힘들고 이제 좀 마음이 그랬는데, 다행히도 요번 차수에서는 어, 비임신으로 종결이 됐지만 그렇게 기분이 나쁘거나 힘들진 않았어요. 그래, 또 도전하면 되지. 진짜 요 정도 경지까지 올라온 것 같아요. 모르겠어요. 올해 안에도 이제, 이제 만 사월이 되면 만 이 년째가 되는데, 어, 한 삼 년 되면 제 마음적으로 힘들 수도 있겠지만 현재 상황으로는 새해고 그냥 긍정적으로 좀 희망을 갖고 있고, 새해니까 뭔가 기분도 새롭고, 아직은 좀 견딜 수 있는 정도의 멘탈? 근데 언제 또 이게 무너질지 모르니까 저도 항상 마음속에 또 공황장애가 올까 이런 두려움도 있긴 한데 아직은 견딜만 하고 괜찮습니다. 어, 다음 초음파를 보고 자연주기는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영상을 앞으로 이식할 때까지 꾸준히 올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